구독, 좋아요, 알림. 애니한 요즘에 재미있는 일 없을까냥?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짜자잔! 새로운 게 나왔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크라시에 구미 츠레타, 하나는 오에가키 구미랜드라고 해요. 요거는 여기 앞에 보면은 굉장히 길쭉하죠. 길쭉하게 만들어서 혓바닥 모양의 젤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요거는 그냥 여러 가지 색깔을 만들어서 다양한 맛의 젤리를 만드는 것 같아요. 가루쿡 도전하기! 과연 애니한은 혓바닥 젤리 만들기에 성공할 수 있을까? 도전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크라시에 구미 츠레타를 한번 열어볼 거예요. 자, 실제로는 봉지에는 이렇게 긴 젤리를 만들 수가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사실 거짓말이겠죠. 안에 내용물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가루가 하나, 두 개, 세 개, 포크하고 빨대가 들어있네요. 오, 가위가 있어야 예전에는 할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가위 없이도 딱 뜯어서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저는 사실 일본어를 모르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차근차근 해봅시다. 물을 일단 요 트레이에다가 이렇게 떠가지고 이 선까지 물을 넣어주는 거예요. 자, 딱 선을 맞췄죠? 이 네잎클로바에는 선이 아닌 한 컵만 넣어줍니다. 파란색 가루는 동그란 쪽에다가 넣어주세요. 자, 냄새는 포도 향이 나요. 아주 아주 잘 섞어줄게요. 와우, 달콤한 냄새. 주황색 가루를 여기, 얘는 좀 거품이 일어나고 있어요. 오. 자, 얘는 소스거든요. 소스래요, 소스. 와우, 왜 물을 조금 넣냐 했더니 이렇게 바로 거품이 일어나기 때문이었나 봐요. 여기 안에 빨대가 왜 들어있냐? 이 빨대를 직각으로 이렇게 직각 그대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얘를 잘 묻혀주고요. 약간 끈적끈적해졌어요. 얘 가루를 넣으니까. 보라색 가루를 여기다가 찹찹찹찹 뿌려줍니다. 이렇게 찹찹찹찹 뿌려주고 얘를 살살살살 들어올리면, 오!
와우.
요! 이야! 짜자자자! <laughs> 야! 길쭉이 혓바닥 젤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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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신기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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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신기방기! 자, 이렇게 혓바닥 젤리가 완성이 됐어요. 아, 어때요? 비슷하지 않아요? 얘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소스에 찍어 먹는 거래요. 일단은 여기다가 푹 찍어가지고 혓바닥 같은 혓바닥을 여기다 이렇게 찍어가지고 얘를 이렇게 먹는 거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길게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가루를 아까보다 훨씬 더 많이 지금 2배 정도 뿌렸고요. 올라갑니다.
길어지고 있어. 길어지고 있는 것 같아. 와우! 와, 여러분 엄청 길어졌어요! 짜자잔! 완전 긴 젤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정말 희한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여러분? 정말 희한하게 생겼는데, 자, 찹찹 찍어서. 아유, 시큰해! 모든 가루를 다 쏟아부어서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위에다가 다 쏟아붓습니다. 올라가요. 천천히. 짜라라란! 와우! 둔두둔 혓바닥 젤리 오늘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 원하는 젤리를 그냥 만드는 것 같아요. 색깔별로 만드는 것 같은데요. 바로 이 모양틀과 가루가 이렇게 색깔별로 들어있는 것 같고요. 스포이드가 들어있는데요. 이 삼각형으로 물을 부어줄게요. 가루를 넣어주시고요. 와우, 색깔 보세요. 베이스에 내가 원하는 색깔을 마음껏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파란색에 이쪽에 파란색을 넣었다. 빨간색이랑 섞어주면 보라색이 되겠죠. 그래서 보라색이랑 섞어주고 이 마지막 초록색 가루를 가장 큰 트레이 위에다가 이렇게 과감하게 붓고 돌고래를 딱 올려놓은 다음에 젤리를 만드는 거죠. 돌고래를 딱 보라색, 노란색, 꼬리까지 쫙. 제가 하나 실수를 한 게 있는데요. 여러분도 여기서 실수하면 안 되는 게 이게 사실 뒤집어야 돼요. 얇은 게 두둥탁 이렇게 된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꼬리 가운데 짜자자잔 젤리가 완성이! 오! <laughs> 세계 평화를 위한 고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평화를 위한 고래, 세계 평화를 외쳐주렴. 오, 좋아! 오, 완전하게 고래 젤리를 꺼냈습니다. 짜자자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젤리 만들기를 했는데 길쭉한 혓바닥 젤리 만들기는 완벽하게 성공을 했는데 다른 젤리는 조금 미안합니다. <laughs> 다음에 더 정성스럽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파피, 파피, 뀨, 푸시팝! 우와, 우와! 구독, 좋아요, 알림!
아우, 따분해. 어, 팝잇이다, 팝잇! 나 팝잇 좋아하는데. 아싸. 애니야, 나도 팝잇 갖고 놀래. 같이 놀아. 우와, 팝잇이다, 팝잇! 이거 가지고 놀 거야? 나도 재밌게 놀고 싶다.
지난번에 우리 니니들이랑 같이 대결을 했는데 말이야. 내가 꼴찌를 한 거 있지. 그런데 이 Pop It을 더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방법 없을까?
나한테 아이디어가 있어. Pop It을 보니까 얼음 얼리기가 생각나. 얼음 만드는 거 한번 어때?
아니야, 아니야. Pop It으로는 젤리 만들기를 해야 된다고.
젤리를 만들면 더 재밌을 거야. Pop It 젤리.
너네 아이디어도 좋긴 한데 내 생각에는 얼음하고 젤리보다는 여기에 Pop It 모양의 초콜릿을 만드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지 않아?
말도 안 돼. 그건 따분하다고. 에이, 얼음 만들기가 최고지.
아니거든. 젤리 만들기가 더 재밌거든. 아니거든. 초콜릿 모양 만들기가 더 재밌거든. 그렇다면 우리 니니들한테 물어보자고. 우리 시청자 친구들이 댓글에 달아주는 놀이가 훨씬 더 재밌다는 걸 말이야.
내가 이길 텐데 뭐 굳이 할 필요 있나 모르겠네.
먼저 Pop It을 아주 깨끗이 씻기. 비누로 먼저 싹 묻히고 잘 헹궈주기. 물을 Pop It 위에 붓는다. 그리고 냉동실에 넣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
A few moments later.
과연? 우와! Pop It! 얼음! 헉, 정말 깡깡 얼었잖아. 이것 봐, 겨울아.
에이, 얼음은 뭔가 시시하잖아. 일단 꺼내보기만 해봐.
나와라, 얼음 Pop It! 쫙! 우와! 헉, Pop It 모양의 얼음! 우와! 세 번째도 우와! 네 번째, 다섯 번째, 이야! 나와라! 우와! 정말로 다이아몬드 모양이 됐다. 다이아몬드 Pop It! 그런데 너무 딱딱하고, 우와, 손 시려! 오, 오, 위험해! 와! 콩콩! 우와, 얼음 Pop It도 신기한데? 아, 그러면 겨울이 말대로 이번엔 젤리 Pop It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
젤리는 재미없을 것 같은데.
엉덩이 치우고!
응.
엉덩이! Pop It이 인체에 무해한지 유해한지 모르기 때문에 뜨거운 물이나 뜨거운 것을 부으면 먹으면 안 된다! 젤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물이 필요하고 젤라틴이 필요하다! 젤라틴을 물에다가 스스스스 스스스스.
맛있는 거 나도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배고픈데. 안 돼, 나 배고파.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먹어.
내가 좋아하는 츄르다, 츄르, 츄르, 츄르. 맛있다, 맛있다.
아, 맛있다. 다음엔 만들고 싶은 색깔을 넣기.
먹을 거 주세요. 냠냠이 먹고 싶어요. 냠냠이.
자, 그 다음에 젤라틴을 물에다 잘 녹인 다음에 부어주면 젤리가 되는 거라고.
A few moments later.
두둥! 탁! 우와! 바로 어몽어스 Pop It 젤리와 발바닥 젤리. 좀 비켜줘. 먹는 거 아니라고. 아, 비켜, 비켜. 먼저 발바닥 Pop It은 어떤 느낌일까? 자, 발바닥 젤리를 만들었다고. 아, 여름아 비키라고.
싫어.
발바닥 젤리. 뿅, 뿅, 오, 오, 뿅! 빨간색 젤리. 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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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글. Pop It, Pop It, 뿅. Push pop. 우와, 주황색 젤리도 완성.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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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탕탕탕. 퉁퉁퉁.
혓바닥 젤리다! 탱글탱글탱글탱글 젤리가 완성됐다! Push pop! Push pop! Pop it! 어몽어스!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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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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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으악, 여기는 다 부서진다! 으아 으아. 띠용띠용 꺼내는 재미는 있다. 엉망진창 젤리. 하지만 쫙 push pop. 그럼 이번에는 어몽어스 Pop it 초콜릿을 만들어보자구. 초콜릿을 부어주고 초콜릿을 중탕시켜준다. 와, 벌써 녹는데? 짜잔! 어몽어스 Pop it 초콜릿 완성! 그럼 한번 빼볼까요? 뿅, 오, 뿅, 뿅. 우와! 이렇게 하니까 뭔가 부시는 느낌이 나면서 더 재밌는 느낌이 나요. 오, 느낌 좋은데? 뭔가 부서지면서 Pop it의 그 느낌 그대로. 우와, 우와.
와우.
손은 다 난장판이 됐다. 여름아 겨울아, 내가 한 Pop it 초콜릿이 더 재밌지 않아? 아니거든! 젤리가 더 재밌어! 아니야! 얼음이 더 재밌어! 그럼 우리 니니들이 얼음, 젤리, 초콜릿 중에 제일 재미있어 보이는 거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됐지? 분명히 이 애니한이 1등이라고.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